안녕하세요. 우기네 홈케어의 우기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어떤 영상을 이제 보여주려고 하냐면 굉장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거냐면 바로 이렇게 어떤 분들이 연락을 많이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요거는 이제 그냥 예를 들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주기지만 실제로 여기가 완전 파이면서 구멍이 굉장히 크게 나가지고 똑같은 나사를 그대로 박으면 헐거워져서 바로바로 빠지는 그런 경우를 목격을 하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죠? 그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주 간단한 거예요. 여기를 메꿔주면 돼요. 뭘로 메꿔주냐? 집에 이쑤시개 있으시잖아요. 보통 대부분 집들은 이쑤시개 있습니다. 나무 이쑤시개. 요 나무 이쑤시개로 메꿔주면 돼요. 나무 이쑤시개로 이렇게 부러뜨려요. 이렇게 부러뜨려주면 됩니다. 집에 뭐 고무망치나 이런 거 있으시면 통통통 쳐주셔도 되고요. 그런 다음에 나사를 그대로 박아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박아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꽉 조여지고 흔들림이 없습니다. 지금은 기존에 그렇게 구멍이 많이 헐거워지가 않아 가지고 이쑤시개 두 개로 그냥 충분히 됐는데요. 보통은 그렇게 되지 않는 경우에는 이쑤시개보단 많이 박아주시거나 꽉꽉 채워주시는 게 돼요. 구멍 자체를 꽉꽉 꽉꽉 채워주셔가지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쑤시개 하기에는 너무 크다 라고 하면 나무젓가락 있으시잖아요, 집에. 나무젓가락으로 요 나무젓가락 하나 떼가지고 그냥 박아주시면 되세요. 박아주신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통통통 친 다음에 부러뜨려 주시면 되시고요. 혹시라도 집에 이쑤시개만한 들어갈 만한 자리인데 이쑤시개가 없다, 그럴 때는 요 나무젓가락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구멍이 커도 사용하지만 크지 않아도 이제 나무젓가락을 쓰실 수가 있어요. 근데 나무젓가락 구멍이 들어가질 않아요. 이쑤시개만한 구멍이야. 그럴 땐 요 나무젓가락을 칼로 깎으세요. 그 구멍에 맞춰서, 크기에 맞춰서 칼로 깎으신 다음에 집어넣으세요. 톡톡톡 두들겨서 꽉 넣어주시고 부러뜨리세요. 그런 다음에 다시 나사로 박아주시면 꽉 조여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흔들림도 훨씬 없고요. 그러면 오래오래 이렇게 수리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굉장히 간단한 팁인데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요거는 이제 나무 나사에 나무 이런 싱크대나 문짝이라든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요 이쑤시개를 넣지만, 과연 그러면은 쇠, 예를 들어서 철문의 구멍이 너무 나사가 커서 거기를 나사가 일반 나사로 하면, 조금 나사로 하면은 헐거워 가지고 안 돼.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 뭐 구리선으로 하셔도 되시고, 저는 보통 요 가는 철사로 한답니다. 요 가는 철사. 요 가는 철사. 가는 철사로 한 3번, 4번을 꼬아가지고 거기에다 꽉꽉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나사를 돌려서 꽉 박아주세요. 그러면 쇠 철문이나 이런 철에서도 꽉 조여주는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팁인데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네. 어렵지 않죠. 집에서 이런 굉장한 꿀팁들 제가 다음엔 또 더 좋은 걸로 꿀팁으로 방문 드릴 거예요. 이거 영상 보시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